예. 조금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예. 저, 예, 방금 소개받은 메디사피엔스 강상구입니다. 예. 아, 오늘 이 자리 마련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 메디사피엔스는 어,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유전체 기술을 이용해서 신, 어, 희귀질환에 걸린 신생아들을 예, 진단하고 그리고 치료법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아, 저희들은 최근, 비교적 최근인 작년 팔월에 오십억, 올해 일월에 그 한국벤처투자로부터 이십억, 그렇게 칠십억을 예, 시리즈 A로 받았고, 예, 지금 내년 정도의 시리즈 B를 생각하고 있고요. 예, 지금 스테이지 자체는 한국에서는 임상이 끝났고 삼 년, 그 상업화에 성공을 했고, 지금 미국에서, 미국과 중동 쪽에 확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내일 또 미국으로 출장을 갑니다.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회사의 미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희귀 유전질환 환자의 건강한 삶과 행복 추구이고, 핵심 기술은 예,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예, genomics를 응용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어, 저희 회사는 이천십칠 년 삼월에 예, 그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크게 주요 그 milestone을 보면 빅쓰리 국가사업 그, 그 중기부에서 지정하는 빅쓰리 의료기기 그 이십 개 국가사업에 이천이십 년 말에 예, 지정이 되었고요. 아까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시리즈 A 투자 예치를 예, 비교적 최근에 마쳤고 미주 시장으로 확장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예, 중동 시장도 있는데 그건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희귀질환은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도 한데 요즘에는 많은 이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예, 블루오션으로 있는데 약 칠천여 개가 존재하고 있고, 그리고 전 세계 인구의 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가까이, 예, 경미한 경우를 다 합칠 경우에 약 십 퍼센트 정도가 보유를 하고 있고, 이거는 진단방랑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어, 조금 보고 괜찮아지면 또 살다가 또 나빠지면 병원을 가고 이런 식으로 칠에서 구 년 정도 걸려서 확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 Diagnostic Odyssey라고 부르는데, 예, 그런 것을 저희들은 삼 일 이내로 예, 줄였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유전적인 예, 질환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그 엠디, medical doctor들의 그 진단 과정에 개입을 합니다. 예, 두 가지 제품으로 개입을 하게 되는데, 첫째는 NeoSeq Action이라고 불리는 희귀질환 진단 키트. 여기에는 비교적 다발성이고 그 actionable, 그러니까 현대 의료기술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예. 이 완치는 지금 현재 그 크리스퍼 같은 유전자 가위를 써서는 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는 뭐 불가능은 아니지만 지금 아직까지 의료기술이 그만큼 발달을 해 있지는 않고요. 예, 그래서 예, 경감을 할 수 있는 경우에도 들어가고, 음, 그런 치료법이 존재한다면 저희들이 그걸 알려드릴 수 있도록 진단, 진단 키트가 있고 약 이백이십여 종의 희귀 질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일루미나 그, 그 sequencing 장비를 돌려서 나오는 유전자 변이들이 그 디지털 신호로 전환이 될 수가 있는데 그걸 메디씨비아이, 예, 이것은 MedySapiens Cloud for Variant Interpretation, 예, 유전 변이 분석 솔루션. 이 안에는 보면은 바이, bioinformatics, 그러니까 생명정보학과 에이아이가 동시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 방금 얘기한 거랑 조금 좀 duplication이 되긴 하는데 진단 키트는 결국에는 예, 그 시약의 조합입니다. 우리들이 보려고 하는, 그러니까 이, 삼만 개의 인간 유전자를 다 보게 되면 유전 변이가 너무 많이 나오게 되고, 그래서 저희들이 보고자 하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희귀 질환에 특화된 진을 보는 거 한 이백육십오 개만 보도록 하는 시약들의 조합, 그것을 진단 키트라고 부르고, 예, 중간에 나오는 것은 예, 저 그 일루미나 진단 그 sequencing 장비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것에 예, 이제 디지털 신호를 예, 조절하는 이 유아이가 지금 메디씨비아이 그 유전자 변이 분석 솔루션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들 패널 솔루션의 특징을 보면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진단 방랑을 포함하지 않더라도 whole genome sequencing이나 whole exome sequencing을 이용할 경우 그 워낙 그 잡히는 유전 변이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한 십만, 뭐 백만 개씩 나오기 때문에 예, 티에이티, turnaround time이 약 사에서 팔 주에서 저희들은 삼, 삼 일 이내로 단축을 시켰고 예, 이백육십오 개의 유전자를 동시에 분석한다. 그리고 어, 그 미량의 시료, 예, 저희들이 그 신생아 집중치료실에 지금 들어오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거기 보면 오백 그램도 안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거의 발 자체가 손가락만 하기 때문에 그 한 방울 이상의 뭐 튜브 정도의 혈액을 받는 것이 불가능하다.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디비에스라고 예, dried blood spot을 이용하기 때문에 한 방울 정도의 피로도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예, 저희들이 에이아이 company이기 때문에 빅데이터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그, 그 의사 선생님들의 annotation, 그 therapeutics information까지 넣어서 그런 것들이 다시 모여서 저희들 알고리즘을 예, 최적화시킨다. 예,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메디씨비아이입니다. 이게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 유, 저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bioinformatics 그 생명정보학 쪽이 있고요. 그것이 지금 메디콜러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는 정상아와 환아를 비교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예, 유전 변이가 나오는데 예, whole genome sequencing이나 whole exome sequencing과는 달리 저희들은 한 천오백에서 이천 개 정도가 나옵니다. 예, 그거를 보고 여기 중간 아래에 보면 메디패스라고 있습니다. 이 메디패스랑 그 오른쪽에 보면 메디서치라고 있는데 이 두 개가 에이아이입니다.
예, 인공지능인데 인공지능에서 그 저희들이 보고 있는 가이드라인 자체는 에이씨엠지, American College of Medical Genetics and Genomics 그런 가이드라인인데 그 가이드라인을 따르기 위해서 MediPatho는 주로 정량적인 분석을 하게 되고 메디서치는 정성적인 분석을 하게 됩니다. 예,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애니메이션을 했는데 지금 여기서 보여드리기가 좀 힘든 상황이 돼버렸는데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 예, MediPatho는 pathogenicity, 그러니까 유해성, 예, 변이의 유해성을 점수를 내는 것이고 메디서치는 PubMed 같은 그 의학 논문들을 뒤져서 예, 의사 선생님들이 우리가 인공지능으로 이게 맞다라고 예, 말씀을 드려도 예, 그건 이제 목숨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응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해외 사례들을 예, 사천만 개의 논문이 들어가 있는 PubMed를 뒤져서 예, 피디에프를 뒤져서 그 association number, 그러니까 변이와 어, 그 gene과 질병과의 association score를 내서 어, 어떠한 치료 방법을 어, 응용을 했고 그리고 그 환자의 예후가 좋았는지를 보게 되는 메디서치. 이게 지금 어, 저희들의 그 어찌 보면 엔엘피, Natural Language Processing과 텍스트 마이닝을 활용하는 예, 앞에 보였던 MediPatho는 예, machine learning이라고 보면 되고 이렇게 예, 여러 가지 기술로 구성된 것이 메디씨비아이입니다. 예, 관련 시장은 뭐 지금 진단기술 자체가 엔지에스 같은 진단기술의 발전과 더불어 급격히 성장하고 있고요. 지금 이것은 블루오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항암제나 뭐 치매 같은 대사질환 아니면 뭐 그 당뇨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거 경쟁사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레드오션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 이쪽 시장을 노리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market share를 일 퍼센트를 넘어가는 어, 회사가 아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 아직도 그 블루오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단 시장 자체는 이천이십오 년으로 해서 예, 저희들이 리서치를 한 것인데 North America 거의 대부분이 이제 미국이 되겠죠. 거의 삼분의 일 정도의 시장이 되고 어, 저희들이 또 지금 포커스를 하고 있는 곳이 Middle East and Africa. 여기 보면은 그 자주색으로 어, 오른 왼쪽 편에 있는 요 동그라미 있죠. 칠 퍼센트 돼 있는 요것이 좀 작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 그 Muslim country들이 많기 때문에 걔네들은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그 first cousin, 그 사촌들이랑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 그 근친 결혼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기는 희귀질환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엔아이씨유가 보통 우리가 이제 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면 이쪽에는 모든 신생아가 예, 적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approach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보면은 글로벌로 eighty-six billion 달러가 나오는데 예, 저희들이 새로 창출하는 시장이 약 십오 billion 정도가 되거든요. 예, 그거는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전체 신생아를 보면 이제 전체 신생아의 십 퍼센트, 그러니까 어, 거의 뭐 십 퍼센트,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육에서 팔, 예, 미국, 영국 같은 경우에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 정도 되는데 대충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면 예, fifteen million 어, 베이비가 있고 예, 가격을 저 미국 같은 경우에는 거의 팔천 불씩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희들은 이백 개 이상인데도 약 어, 한 천 달러 이하로 잡아서 약 fifteen billion dollars. 아까 말씀드렸던 팔십육과 십오를 합쳐서 대략 한 hundred billion dollars 정도의 마켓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사업화는 아까 초두에 말씀을 드렸는데 서울대학교 병원과 예, 상업화에 성공을 했고요. 임상 한 삼 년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그 조달청에서 저희들 제품을 사서 어, 그, 그 서울대병원, 분당 서울대병원, 그리고 부산대병원, 예, 양산 부산대병원 이렇게 우리 국내 그 희귀질환의 대표적인 병원들에서 샘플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내년까지 이게 잘 될 경우에는 예, 지방 국립대 모두, 어, 모두 그 확장을 해서 약 몇백억 정도의 규모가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온, 내일 이제 샌디에고로 가서 그 지사와 랩에 대해서 이제 incorporation 하는 것을 지금 셋업하고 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중동이 그 제가 서울대병원이 유에이이와 그 쿠웨이트에 지금 진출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지금 숟가락 놓는 형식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 또 요즘 이제 중동에서 가장 뜨고 있는 나라가 지금 이제 월드컵을 하게 되는 카타르. 카타르 같은 경우에 이제 러시아가 그 가스를 닫음으로 해서 갑자기 뭐 아주 아주 중요한 시장이 되어버렸죠. 어차피 걔들이 우리랑 교역하는 게 지금 우-, 그 카타르에서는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나라인데, 예, 그쪽도 뭐 인구는 작지만 예, 지금 중요한 곳으로 부각되고 있어서 제가 계속 그 문을 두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북미 시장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샤프 병원이라는 것이 예, 샌디에고 카운티에 있는데 이 샌디에고 카운티가 굉장히 그 중요동이, 중요성이 높습니다. 미국 전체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 많은 카운티라고 하, 얘기를 하고 있고 그, 그 캘리포니아에서는 엘에이 다음이라고 하고 있는데 저는 여기가 인구가 제일 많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그 멕시코 접경 지역이고 멕시칸들이 대부분 이제 캐톨릭 그이기 때문에 피임과 낙태를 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불법 체류자들이 되게 많고 미국이 속지주의라서 그 거기서 태어난 애들은 이제 미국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압도적으로 여기가 네, 인구가 많고, 그리고 여기는 그 요 옆에 중간점에 보면 Ethnicity in San Diego라고 되어 있는데 그 미국 카운티에서 유일하게 백인 인구가 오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만큼 다양한 인구가 들어가서 저희들 같이 인종에 의해서 조금씩 어, 분류를 따로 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기에는 아주 최적합한 예, 시장이라고 할 수 있고, 예, 그거와 비슷한 것이 유에이이, 쿠웨이트, 어, 카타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샤프 병원이 종합병원 열 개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예, 여기가 미국에서 신생아가 가장 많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거기에 보면 수탁기관처럼 있는 곳이 Pacific Rim이고, 예, 여기에 지금 여기 그 아래 사진 중간 아래에 보면은 사진인데 좀 작은데 여기 그 저 말고 그 여자랑 그 반대쪽에 있는 분이 아트 멘도자, 저희들 US Lab Director, Director입니다. 예, 이 사람이 제가 이제 디엔에이 링크 시절부터 계속 이제 친분을 쌓고 와서 거의, 거의 이제 십 년이 넘었죠. 이분이 우리 US Lab Director가 되면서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것에 책임자가 되고 있, 되었습니다. 그리고 임상 시험은 약 삼 년 정도 했습니다. 예, 그, 그 기존 환자들 그 스물네 명은 저희들은 그 유전자만 받았고요. 그 서울대병원에서는 어, 그 이엠알 데이터와 그 symptom, 그 증상 자료까지 해서 저희들이 그걸 똑같이 일치를 시켰고요. 그 이후에 그, 그 NICU, 그 Neonatal Intensive Care Unit으로 들어오는 어, 아가들 한 삼백 명 정도까지 지금 해서 거의 한 백 명, 백십일 명인가 됐을 때 저희들이 이제 논문을 제출해 해외 논문에 발표를 해서 지금 채택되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예, 예, 올해 말이나 아마 내년 초에는 예, 그 publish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사업화 진행 상황으로는 아까 잠시 말씀드렸던 그 조달청 사업이 이제 시작한 지가 이제 불과 몇 개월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서울대병원, 분당 서울대병원, 예, 부산대병원, 양산 부산대병원, 예, 양쪽, 예, 이쪽에 보면은 희귀질환 쪽에 좀 특화되어 있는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확진자 디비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열심히 저희들한테 예, 모이고 있고요. 예, 희귀질환 자체는 사실 확진자의 샘플을 받는 게 관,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알고리즘 자체가 저희들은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계속 그 최적화가 되거든요. 예, 확진자 그 샘플이 모이면서. 그리고 이 중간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은 placenta 샘플인데요. 네, placenta는 태반인데, 음, 이걸 제가 지금 샤프에서 이제 유월 달에 가져온 건데, 요게 저희들 백팔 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placenta 자체를 이렇게 채취를 했다는 것은 아기가 아주 중대하게 나쁠, 어, 아프다고 할 경우에, 왜냐하면 이게 낙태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예, 그거를 저희들이 받았는데 여기서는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깝게 예, 희귀질환이 데, detection이 되었습니다. 예, 그걸 보고 저희들이 또 어, 그 지금, 지금 버전 원이라고 부를 수 있는 NeoSeq 액션을 버전 투, 버전 쓰리로 이렇게 확대를 시킬 예정이고요. 그리고 캘리포니아가 아까 잠깐 예, 빠뜨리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캐-, 캘리포니아 자체가 지금, 지금 현재는 이제 엔비에스, newborn screening이라고 부르는 방법을 하는데 좀 많이 좀 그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캘리포니아가. 그래서 거기에 있는 gene들이 거의 한 칠십 개 정도가 빠져 있어서 저희들이 그것까지 넣어서 지금 하고 있는 엠에스엠에스 방식, 예, 지금 그 traditional 방법까지도 포함하는, 그러니까 지금 있는 시장을 replace 한다는 개념으로도 지금 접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placenta 샘플을 모아서 지금 했고, 이 결과는 제가 이제 그 이메일로 반송을 했고, 지금 이제 내일 가게 되면 이런 결과를 이용해서 새로운 파일럿 테스트 백 명에 대해서 지금 곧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사업화 스케줄은 뭐 development도 있고, 그 개발, 개발, 그 상업 개발과 임상과 상업화 이런 것들을 한국에 잘 진행해 왔는데 지금 미국과 그 중동 지역에도 거의 비슷하게 예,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경쟁사 분석은 예, 이 부분은 좀 저희들이 많이 이렇게 그 뭐 이렇게 스케일까지 넣어서 눈금까지 넣어서 발, 하지는 않았는데 질환 coverage 자체는 지금 보면은 저희들이 그 이백 개 이상을 그 target sequencing을 하는 이런 그 ready-made 제품이죠. 그러니까 내가 이런 이런 걸 보고 싶다라고 하면서 customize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경우로는 예, 저희들이 가장 좋고 그럴 경우에 코스트나 시간적으로 굉장히 어드밴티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그 외국 국내외 그 경쟁사들과 비교를 한 자료고요. 그리고 그 추가 제품은 어 뭐 뭐 미국에 제가 제가 약 한 미국에 한 이십 년 정도 살다가 와서 지금 회사를 만들었는데 미국에 보면은 돈 더 주면 다 됩니다. 그래서 그 익스프레스 제품 그 보면 그 뭐 소포 같은 것도 뭐 돈만 많이 주면 빨리 가니까요. 그 그런 게 그 한 좀 돈을 좀 비싸게 차지를 해서라도 하루 만에 결과를 낼 수 있는 익스프레스 제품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중간에 보면은 그 엔아이씨유 대상이 있고 피큐, 피큐라고 할 때는 여기가 예, pediatric이 됩니다. 그래서 소아들을 대상으로 할 수 있다. 예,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진단 키트 자체가 굉장히 flexible합니다. 그 안에 들어가는 진 자체를 바꿈으로 해서 사실 제약회사에서 내가 이쪽 희귀질환에 어, 희귀질환에 특화된 음, 확진자 샘플을 모으고 싶다라고 하면 저희들이 그거를 flexible하게 그걸 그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여기에 파킨슨 병을 넣게 된다면 성인 대상 제품으로도 예, 변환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예, 지금 뭐 확장 가능성이 예, 지금 확장 가능성도 지금 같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는 제가 그 지지난주 그 빅쓰리에서 이제 대표로 해서 제주도에 가서 그 다른 회사들과의 협업, 그러니까 대기업이나 중견기업과의 협업을 요청할 때 예, 제약회사들한테 쓴 자료인데요.
약간 좀 약간 좀 공격적으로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나 예, 이렇게 공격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 엔아이씨유에서 우리는 targeted sequencing을 하게 되어 있는데 사실 그 부산대나 서울대 병원에서는 고맙게도 그 디비에스 그 한 방울에 떨어져 있는 그 종이뿐만이 아니라 튜브에 피를 담아서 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우리가 결과 내는 거는 하나가 있고 그거는 지금 그 우리가 하는 서비스이고 그 옆으로 그 튜브로 받은 피를 그 whole genome sequencing, 지금은 뭐 whole exome sequencing을 하고 있는데 뭐 cost나 그런 경우 때문에, 근데 그렇게 같이 함으로 해서 new biomarker도 개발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그 크리스퍼를 박사를 한 친구를 뽑았습니다. 예, 그 친구가 지금 들어온 지 한, 한 일 년 가까이 됐는데 예, 유전자 치료제 쪽으로 뭐 저희들이 뭐 조단위나 몇천억의 제품을 투, 어, 그 투자를 해서 한다기보다는 지금 그 이렇게 하고 있는 회사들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예, 그런 방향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확진자 디비가 계속 모이기 때문에 어, 다른 그 제약회사에서 임상 뭐 일상이 되든 이상이 되든 전임상이 되든 그때 그 임상을 좀 더, 예, 좀 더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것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유전자 그 확진자 희귀질환 확진자 디비가 예, 저희들이 가장 많이 확보하고 있을 거니까요. 예, 그런 식으로 좀 aggressive하게 좀 보면은 이게 우리 퓨처 플랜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조직은 예, 이렇게 뭐 한 지금 현재 열여섯 명 정도 있거든요. 예, 그 중에서 지금 주요 인물들만 이렇게 뽑았는데 저는 저 서울대학교 제어계측공학과를 나오고요. 그 듀크, 미국 듀크 대학에서 그 학위를, 어, 엠비에이를 하고, 예, 좀 미국에서 좀 다른 걸 했습니다. 제이피 모건 다니고 마지막에는 쓰리엠 다니다 왔는데 약 한 이십 년 정도 아이티 마케팅을 하다가 들어와서 디엔에이 링크라고 그 뭐 top 쓰리 유전체 분석 회사의 경영 총괄 역할을 약 삼 년 정도 수행하고 약간 이제 바이오 쪽에 인맥도 쌓고 그렇게 하면서 예, 회사를 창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씨티오가 있고 씨티오는 이제 그 neural network 박사이고요. 그리고 우리 이사는 예, 디엔에이 링크와 마크로젠을 다녔고 각종 그 화학 시스템 공학과와 그 아까 말씀드렸던 크리스퍼 그 면역 생물학하고 예, 유전학 쪽 박사, 그리고 bioinformatics 생명정보학 박사 등 여러 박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dvisory board는 뭐 저희들이 지금 현재는 문정동에 소재를 하고 있는데 작년 말에 이사를 갔습니다. 그전에는 서울대학교 내에 그, 어, 연구공원에 한 오 년 정도 있었습니다. 예, 그렇게 함으로 해서 뭐 자연스럽게 지금 일하고 있는 게 서울대 병원이다 보니까 서울대 병원에 계시는 예, 교수님들하고 또 관악에 서울대에 계시는 교수님들이 또 이렇게 저희들 advisory board로 예, 자리 잡고 계시고, 여기 보면 아까 사진에서 잠시 보였던 우리 미주 그 lab director가 되는 닥터 그 아트 멘도자, 예, 제가 지금 내려가게 되면 다음 주, 다음 주 수요일로 만나기로 했습니다. 예, 그 친구가 아주 중요한 인물이고, 예, 그리고 장지원 대표 그리고 데이비드 탄 같은 경우는 예, 유럽과 그 싱가폴에 있으면서 저희들한 저한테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그, 그 이에스지 같은 예, Environmental Social Governance라든지 아니면 에스디지, 어, Sustainable Development Goal, 이런 유엔에서 정한 이런 십칠 개 주제, 이런 쪽 이런 spirit에 좀 상관이 있습니다. 이 희귀 질환이라는 것이 대형 제약사들이 마켓이 작기 때문에 별로 신경을 안 씁니다. 그래서 그늘진 곳에 도우는 거라서 저희들은 government subsidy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비투씨라기보다는 비투비 혹은 비투지, government 쪽으로 이렇게 보기 때문에 예, 국가와 관련되는 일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저희들과 결이 맞는 알앤디 사업에는 어, 열심히 지금 예, apply를 해서 예, 여러 개를 수행하고 있고 지금 현재도 예, 그 옥스퍼드 나노포어까지 해서 금, 큼직한 과제들을 여러 가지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디사피엔스의 차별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저희들이 아까 뭐 한 열여섯 명 정도가 작은 사무실에 모여서 에이아이하고 바이오 반반 정도가 치열한 토론을 걸, 어, 거치면서 예, 지금 그 답을 도출하고 있고 하모니를 이루고 있고요. 타겟 질환 및 유전자 선정의 전문성, 그러니까 임상의도 필요하고 유전학 전문가도 필요, 전문가도 필요하고 에이아이도 필요하고, 그리고 임상의의 니즈, 그러니까 다른 경쟁사 제품과는 달리 그 service provider들이 만들어서 임상의한테 다시 판다는 게 아니라 여기는 임상의가 필요해서 만들었고 그래서 business development의 팔십 퍼센트가 이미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제품 타겟이 명확하다는 것은 엔아이씨유, 아까 Neonatal Intensive Care Unit, 그 유-, 어, 신생아 집중 치료실에는 이미 유전적으로 취약한 애들이 모여있는 예, 그런 장이다. 그리고 분야의 희소성은 예, 그 블루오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에스지나 에스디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런 거를 이용해서 예, 오스트리아를 가는 Go Austria 프로그램에 또 들어가서 또 갔다 오기도 하고 그 바젤 스쿨도 갔다 오기도 했는데 이런 spirit 자체는 예, 유수한 기관에 대해서, 의해서 예, 증명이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마지막 그 제가 이게 좀 넘-, 넘어가지를 못했는데 그 메디패서를 보여드릴 때 메디패서는 pathogenicity scoring을 내는 것인데 요것은 지금 다른 곳에 in silico tool 중에 유명한 것들이 보면 레벨이나 씨에이디디 같은 경우에 굉장히 유명한데 그것들보다 예, 성능이 아주 더 좋다고 보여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아까 메디서치 그, 그 PubMed를 뒤져서 하는 거는 저희들이 그 구글처럼 이렇게 유아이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그 유전 질환과 유전자 그리고 유전 변이들의 association number를 구하고 그리고 prognosis가 좋았는지 어떤 treatment를 썼는지를 보게 되려면 예, 논문을 뒤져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요것이 예, 지금 계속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여러 의사 선생님들의 도움에 의해서 계속 진, 진화시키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메디사피엔스 강상구입니다. 고맙습니다.